잠깐만 연습 좀 할게. 이게 되나 이게? 이게 아니 올라오질 않아요 이게.
이게 딱 붙었어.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한 번 힘껏 하잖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돼.
돼?
돼 이거.
오케이.
어?
악마의 속삼임 같은.
이거 100% 실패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돼.
악마의 속삼임 같은.
이거 100% 실패인데.
하나, 둘.
오!
아, 아쉽습니다.
예, 김치 쪼가리 몇 개 나왔어.
아쉬워요. 자, 실패죠.
네.
예, 인정?
인정.
응, 인정 그래야지.
응, 인정.
아. 아이고, 자. 그럼 오취리.
오취리.
진짜로.
자, 도전!
도전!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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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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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정말. 자, 멋있는 거 보여줘?
어.
아야, 정말. 됐지? 됐잖아.
여기 딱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된 거 어딨어? 여기 딱 떨어져야지.
아니, 원칙적으로 안 된 거지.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 돼야 되는데.
상수동 요리왕 도전!
야, 이게 쉽진 않아.
이게 어렵네.
쉽지 않네.
이제 감이 잡았어.
아이고, 어렵네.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렵다.
야, 세형이 진짜 잘한다, 너. 양생 한 바퀴 돌렸지?
어.
난 두 바퀴.
아니야, 나 두 바퀴 돌렸어. 네가 만약에 할 거면 세 바퀴 하면 내가 진 거지.
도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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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됐네. 됐네. 야, 답이 없다.
아, 괜히 목만 다쳤네.